소재호 대표님께서 블랙컴뱃 01 대회의 2경기를 의미 있게 장식해 주셨습니다. 1경기는 화끈한 내용이었다면 2경기는 서로 진흙탕까지 가는, 체력의 끝까지 가면서 난타전, 서로의 맷집과 다리 맷집까지 포함했죠. 모든 걸 시험하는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엄청난 명경기였다고 생각이 들고요. 대회의 시작 1, 2경기를 잘 바통을 받으셔서 이어가셨지만 본인 스스로한테는 좀 아쉬운 결과인 것 같습니다. 아까 케이지에서도 본인의 소감이나 기분 말씀을 좀 간단하게 하셨지만 지금 또 백스테이지 오셔가지고 기분은 좀 다르실 것 같습니다. 좀 어떠신가요?
일단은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정신이 없고 생각보다 너무 펀치가 상대방이 셌고 체력 좋은 거는 예상을 했고요.
네. 네. 네.
저는 사실은 글러브도 오픈 핑거로 해서 제가 이길 수 있는 거는 1라운드에 최대한 공격력을 살려서 KO 시키거나 아니면 이제 판정패 할 거다, 이거는 사실은 저도 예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shin guard도 안 했던 거고, 그리고 이제 뭐 MMA 그라운드에서 제가 이제 뭐 아예 뭐 기본이 안 돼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쪽으로 가면 불리할 거라고 예상을 했고요.
네. 아유. 네.
이제 다른 분들이 명경기 펼쳤다고 해주시니까 그것만으로도 저는 이제 제 역할은 다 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거를 대회를 준비하면서 정말 저도 제 몸 스스로 뭐 도수치료도 많이 받고 에너지 테라피로 제 몸 케어도 해가면서 여기까지 제 체력을 좀 쌓아 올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격투기 선수분들 통증으로 많이 고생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에너지 테라피, 특히 이발란스 검색하셔서 전국에 체인점들 많이 있으니까 관리 받으면서 몸 케어 했으면 정말 좋겠고요. 다음으로는 정도한 관장님 축하드리고 승승장구하셔가지고 체육관도 더 잘 되고 코로나도 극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금 어제 제가 세컨을 급하게 구했어요.
네.
박재경 관장님이라고 천안에서 스파르타짐 하고 계시는데, 근데 그 관장님이 15년 전에 제가 정찬성 선수랑 시합할 때도 세컨을 봐줬어요.
네. 아, 네, 압니다. 네.
저희 관장님이셨고, 이거는 정말 과장된 게 아니라 관장님이 저보다 10배 더 잘하십니다.
아. 예.
그리고 지금 시합을 안 뛰셔서 그렇지 저는 이제 현존하는 뭐 관장님들 중에서 같은 동체급별은 최강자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정말 인격적으로나 실력적으로나 너무 훌륭하시고 주짓수도 블랙벨트고, 그래서 천안에 있으니까 선수를 꿈꾸거나 정말 실력자한테 MMA를 배우고 싶다 하시는 분은 천안의 스파르타짐 찾아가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전주의 퍼스짐, 복싱체육관 해명짐, 그리고 라운 체육관 식구들, 김대한 MMA에서 저 코치해준 식구들, 관장님들 모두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오. 너무 좋습니다. 네. 보통 이제 인터뷰 때는 이제 질문과 주고받음으로 이어지는데 오늘 되게 말씀을 잘하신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인터뷰어인 저로서는 너무 편하고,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예, 아, 예. 아, 예, 예, 아닙니다. 예, 예, 예.
아까 이제 본인의 그 브랜드 홍보하시면서도 말씀하셨지만 저는 되게 이런 부분이 중요하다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예, 예.
이런 선수의 몸 관리가 결국에는 장기 레이스에 갈 수 있는 선수들의 그 뭔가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예.
괜찮으니까요. 어차피 제 유튜브니까요. 마음대로 마지막으로 아까도 홍보 간단하게 하셨지만은 앞으로 이 영상 보시는 선수분들, 경기를 뛰실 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제가 알기로는 고질적인 부상 때문에 선수 생활을 계속 이어가지 못하는, 제가 그랬거든요. 저는 부신기능저하증, 허리디스크 때문에 10년, 15년 전에 이제 선수 생활을 이제 그만둬야 됐고, 그 미련이 계속 있었어요. 근데 이제 나이가 들어가고 이제 체력이 회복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 때, 아, 이제 내 꿈을 접어야겠구나 생각을 했었는데, 저와 비슷한 상황에 있거나 아니면 지금 뭐 질병으로 고생하고 있는 분들이 있으면 하나의 희망이 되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소재호 대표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